경기 안산시의원 공천권을 대가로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박순자 전 국민의힘 국회의원에 대해 징역형 집행유예가 확정됐습니다. 박 전 의원은 2022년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 소속 안산시의원 2명과 자영업자 2명 등 4명으로부터 시의원 공천을 대가로 각각 수천만 원을 받거나 약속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. 당시 박 전 의원은 국민의힘 안산시 단원구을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었으며 지방의원 공천권을 갖고 있었습니다. 1심은 공직선거에서 특정인을 후보자로 추천하는 일과 관련해 정치자금을 기부받는 행위 등은 공명선거 및 이를 기초로 한 대의민주주의를 위협한다고 밝혔습니다. 항소심도 박 전 의원은 당시 당협위원장으로서 공직선거를 투명하고 공정하게 운영할 책임이 있는 위치에 있는데도 금품을 요구하고 선제적이고 적극적으로 받았다며 금액이 적지 않고 죄질이 가볍지 않다고 판단하였습니다. 이에 대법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박 전 의원에게 징역 2년 6개월과 벌금 3천만 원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그대로 확정했습니다.